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clears throat> 아, 짠! 오늘은요 여러분, 오랜만에 쌀로 만든 케이크들을 좀 가지고 와봤거든요. 쌀 베이커리 카페 소소하게의 케이크들입니다. 다쿠아즈도 많고요, 식빵 종류도 많고요, 케이크 종류도 많고 음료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는 비건인 메뉴도 있고 비건이 아닌 메뉴들도 있어서 요거는 참고하고 방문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글루텐 프리 쌀 디저트들입니다. 다쿠아즈는 너무 식어가지고 냉장고에 있으니까 먹을 때 가지고 올게요. 그럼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티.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요. 모시티. 이게 밑에 가라앉으니까 잘 흔들어서 음! 약간 달달함을 살짝 추가한 상태고 녹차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녹차인데 뭔가 어딘가 부족한 약간 맹맹한 녹차 맛. 맛있다. 일단은 여기 소소하게 시그니처 케이크, 요거 백설기 케이크, 우유 백설기 케이크인데요. 진짜 생긴 것도 백설기처럼 생겼어요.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와, 이거는 이렇게 크게 크게 먹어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 내가 입이 작구나. 와, 진짜 엄청 부드러워. 그냥 백설기에 실수로 우유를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부드러워진 그런 맛이에요. 케이크 시트 부분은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살짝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떡빵 같은 느낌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인데 가운데 쪽에 쫀쫀한 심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기다가 크림은 진짜 그냥 순수 우유 맛이에요. 우유 맛이 엄청 진한데 여기서 그냥 꿀떡 넘어갈 정도로 엄청나게 부드러운, 거기에 살짝 달달해서 정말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는 케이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시그니처 우유 케이크니까 쌀 케이크면 또 이런 거 먹어야죠. 얘는 콩설기 케이크예요. 이제 콩크림이 층층이 쌓여있고 위에는 콩가루가 듬뿍 뿌려져 있는 케이크입니다. 콩 냄새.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 아닐까. 가루가.
와, 콩. 야, 콩 천재예요. 콩 그 자체. 음, 진짜 콩 그 자체예요. 시트만 먹어도 시트에서 은은하게 그 콩 향기가 나요. 고소하게. 그냥 전체적으로 완전 그냥 콩, 콩, 콩 한 케이크예요. 위에는 콩가루가 많이 덮여있기 때문에 좀 텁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케이크 자체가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텁텁함이 잊혀져요, 그냥. 다만 조금 달달한 느낌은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조금 마실 게 땡겼는데 오히려 이 모시티가 훨씬 덜 달아가지고 이거 먹으니까 조금 입맛이 딱 정리되는 느낌? 당도가 딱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조각 케이크들인데요. 일단은 요거 요거 할매 입맛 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 얘는 쑥절미, 쑥절미인데요. 근데 가운데 크림이 팥크림 같아요, 여러분. 너무 부드러워서 으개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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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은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쑥에 팥크림에다가 콩크림에다가 콩크럼블에다가 다 제가 좋아하는 재료들이긴 한데 식감 때문에 그런가? 식감이 요 설기 케이크들이랑은 다르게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시트들이 가루가 돼서 포스스하고 입안에서 풀어져 버리는 그런 느낌의 부드러움? 그 가루 사이사이로, 구멍 사이사이로 그 촉촉한 기운이 뭔가 나오는데 그 느낌이 저한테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맛은 부담스럽지 않아요. 쑥맛도 되게 은은해요. 연하고 묽고 은은하게 계속해서 풍겨오는 쑥맛이고요. 요 팥크림도 되게 연하고 부드럽고 은은하게 들어오는 팥크림이에요. 그냥 식감만 제 스타일이 좀 아니었을 뿐 맛있습니다. 콩크럼블. 음. 이 쿠키도 엄청 부드러운데 속에 살짝 쫀쫀함이 숨어있는 그런 소보루? 소보루라고 하기에는 이렇게 속에 쫀쫀함 같은 게 느껴지는 그런 크럼블입니다. 친하게 지내. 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케이크인데요. 얘는 무화과 쇼콜라 케이크? 약간 갸또 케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브라우니처럼 엄청 꾸덕꾸덕해 보이죠? 크림이랑 무화과, 그리고 무화과로 만든 잼 같은 것도 조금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꾸덕꾸덕함. 음, 그냥 브라우니예요, 브라우니. 크림 아까 그 우유 크림인가? 우유 크림이다. 크림을 싹 얹어서. 음, 마법의 크림이네. 요 밑에 있는 초코 케이크만 먹었을 때는 되게 꾸덕꾸덕, 꾸덕꾸덕하지만 보통 브라우니랑은 다르게 꾸덕꾸덕한, 조금 되게 부드럽고 살살 녹으면서 꾸덕꾸덕해요. 요 우유 크림이랑 같이 한 입에 먹는 순간 녹아요. 우유 크림이랑 같이 녹아버려요. 마법의 우유 크림이에요, 진짜. 음, 무화과 잼. 음, 무화과 잼이 진짜 너무 잘 어울려. 그 무화과 본연의 맛이 엄청나게 진해진 맛이거든요. 케이크들이 전체적으로 안 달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무화과 잼이 싹 잡아주는 느낌이네. 아, 무화과 잼을 더 가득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다. 브라우니랑 우유크림이랑 무화과랑 무화과 잼이랑 한 입에 먹으면은
환상!
조합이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쿠아즈들을 먹어볼 건데요. 다른 거 먹는 동안 냉장고에 넣어놔서 다시 차가워졌거든요. 세 가지 후다닥 빠르게 먹어보고 리뷰를 해드릴 건데, 하나는 흑임자 떡이 들어가 있는 쑥 다쿠아즈고요. 하나는 밤 다쿠아즈고, 하나는 발로나 초콜릿이 들어간 그런 다쿠아즈라고 써 있었는데, 그럼 일단은 요거 흑임자 들어있다는 요거, 요거 먹어볼 건데 떡이 들어있어요. 음.
음. 콩설기 케이크. 콩설기 케이크를 다쿠아즈로 만든 것 같은 맛이에요. 그냥 그 노란 콩가루 맛이 훨씬 더 강한 느낌이에요. 약간 달큰한, 달큰한 맛. 되게 그 다쿠아즈가 뽕신뽕신하면서도 속에 쫀득한 심이 들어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제대로예요. 쫀쫀해요. 그 다음에는 밤 다쿠아즈. 얘는 가운데 밤 다이스가 좀 들어있네요. 저한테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밤 시럽 맛은 잘 느껴지는데 밤 자체의 맛은 살짝 덜 느껴졌던 것 같고요. 겉에 있는 크림이 버터크림 같은 느낌인데 그거 말고는 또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크림이. 뭔가 저한테는 애매하게 느껴졌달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다쿠아즈는 요거 유즈, 유즈 어쩌고 마카롱이었는데 초콜릿 다쿠아즈라고 써있더라고요. 신기해서 가져왔어요. 꼭 레몬처럼 생겼는데 유자. 유자인데 유자? 발로나에서 새로 나온 유자 초콜릿이래요. 아, 초콜릿 자체가 유자 맛이었던 거였어. 엄청 상큼하고 처음에는 레몬처럼 새콤하다가 끝으로 갈수록 엄청나게 진한 유자향이 확 들어와요. 되게 입맛을 정리해주는 디저트 느낌? 마지막 코스로 딱 먹어주면은 아, 오늘 디저트 잘 먹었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다쿠아즈예요. 자, 요번에는 마지막으로 식빵입니다. 여기는 쌀 식빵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요. 기본 쌀 식빵은 이제 비건인데 다른 것들은 비건은 아닌 것 같아요. 얘도 비건은 아닌 것 같고요. 얘는 흑미 쌀 식빵이에요. 콩 배기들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심심할 때 뜯어 먹으려고 산 거거든요, 사실. 음, 음. 완두콩은 어떻게 해 먹어도 맛있냐? 요거는 뜯어 먹고 얘는 썰어서 토스트 해 먹을 거거든요. 달콤한 완두콩이랑 팥배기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뭔가를 바르지 않아도 그냥 구워 먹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가운데를 파먹으면 굉장히 담백한 맛입니다. 대신 쌀로 만든 빵을 먹었을 때 그 특유의 맛이나 냄새 같은 게 있거든요. 쌀 특유의 되게 고소한 그런 냄새가 진하게 배어 있어요. 그래서 밀가루 식빵을 먹었을 때보다는 조금은 다른 느낌은 있을 겁니다. 그래도 상상하는 맛과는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음. 이런 거는 그냥 부담 없이 찾기 좋은 맛이고 진짜 맛있는 거를 드시고 싶으시면은 케이크류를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쌀로 만든 디저트들을 좀 먹어봤는데요. 앉아서 먹고 갈 곳도 있고요. 야외 좌석까지 있어서 더 추워지기 전에 빨리 찾아가셔야지 좋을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택배가 불가능한 점이 있긴 하지만 케이크류들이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진 빵집이라서 택배로 하기에는 확실히 어렵겠다라는 느낌은 들더라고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설기 케이크, 설기 케이크들이 훨씬 더 맛있게 느껴졌거든요. 그냥 조각 케이크보다는 설기 케이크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은 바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주 새콤한 다쿠아즈로 마무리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오, 먹고 나니까 진짜 배부르다.